2025년 세금 신고 시즌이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연방국세청 IRS는 지난주 월요일인 1월 27일부터 2024년 세금 보고서를 접수하며 납세자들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 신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을 대비하여 납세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주요 사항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2024년 소득에 대한 세금 신고 마감일은 2025년 4월 15일입니다. 만약 추가 시간이 필요하다면 6개월 연장을 신청하여 2025년 10월 15일까지 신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장은 신고 기한을 미룰 뿐 세금 납부 기한을 연장하는 것은 아니므로 주의가 필요한데요. 기한 내 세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이자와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캘리포니아 산불 피해 지역은 특별히 10월 15일로 세금 보고와 세금 납부 마감일이 연장되었습니다. 연방국세청은 전자신고와 direct deposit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전자신고는 더 빠른 처리를 가능하게 하며 direct deposit을 선택하면 세금 환불금이 더욱 신속하게 지급됩니다. 환불금 지급 현황은 연방국세청 웹사이트 Where is my refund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IRS 온라인 account에 가입한다면 지난 세금 보고서 내역, 환불 상황, 국세청의 편지 등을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일정 소득 이하의 납세자는 IRS Free File 프로그램을 통해 무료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불금은 신고 후 21일 이내에 처리됩니다. 하지만 Earned Income Tax Credit이나 Child Tax Credit을 신청한 경우 2월 중순 이후에야 환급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세금 신고가 정확하고 완전하게 이루어져야 처리 속도가 더욱 빨라질 수 있으니 누락된 정보 없이 신고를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세금 신고 시즌 동안 사기 시도가 증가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연방국세청은 공식적으로 이메일, 문자, 전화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므로 의심스러운 연락을 받을 경우 조심해야 합니다. 소득세 신고서에는 많은 개인정보가 들어있어 개인정보 도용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소득세 신고 시즌에는 더욱 각별히 개인정보 보호에 신경 쓰시기 바라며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세법과 뉴스에 귀 기울여 다가오는 소득세 신고 시즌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계부 작성하시나요? 매일 수표, 카드, 자동이체로 나가는 것 정리. 아유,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하시죠? 이제 이런 고민 그만하셔야 됩니다. AI 기술이 탑재된 BCFI만 누르면 쫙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어디에 썼는지를 한눈에 딱 볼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정리해줍니다. 내 손 안에 가계부인 것입니다.